앞뒤 분들에게 좀 축복하면서 인사하겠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복 주신 가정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같이. 네. 왜 이 인사를 하냐면요. 집은 돈으로 살 수 있지만 가정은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켜주셔야만, 세워주셔야만 우리 가정들이 바로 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오늘 이 어버이날이지만 이 어버임에 대한 말씀과 우리 자녀에 대한 말씀을 같이 오늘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것은 부모를 공경하는 것과 자녀를 믿음으로 양육하는 것은 이 동전의 앞뒤면과 같아가지고 분리할 수가 없습니다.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어느 하나에 치우칠 수 없는 불가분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하라는 일방적인 요구를 하는 데서 시작할 것이 아니라 부모들, 부모님들이 자신의 사명과 위치를 지키려는 진지한 노력을 같이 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이 오늘 말씀 가운데에 자녀들에게 부모를 공경할 것을 명령하면서 동시에 부모들에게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할 것을 명령한 것이 바로 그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부모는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생명인 자녀들을 위탁받은 청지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소유라는 생각을 가지시면 안 됩니다. 오늘날 보면 동반자살이라는데 사실 그건 동반자살이 아니라 타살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맡겨주셔서 내가 감당하지 못했는데 내 소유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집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을 맡겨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올바른 길을 걷도록 주님의 말씀으로 교훈하고 신앙의 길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명을 감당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런 사명을 감당할 때에 자녀들이 부모를 공경하고 순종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녀들이 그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처럼 이 땅에서 잘 되는 것이고요. 더불어서 부모가 자녀의 공경을 통해 기쁨과 보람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네. 그럼 먼저는 우리 자녀들에게 주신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다시 한번 우리 읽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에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사랑의 가장 근접한 사랑을 어버이의 사랑이라고 말씀합니다. 특별히 이 어머니의 사랑이 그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많이 근접하는데, 우리 이 시간에 잠시 우리 황수관 장로님, 박사님의 어머님의 사랑에 대해서 잠시 간증을 듣고 또 우리 계속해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 황수관 박사님이 고인이 되셨죠. 마지막에 이제 그 황금알이라는 프로에서 했던 건데 들어보십시오.
여러분요, 저는 천구백사십오 년 해방군입니다. 우리 누나들하고 저하고 일본에서 태어났습니다. 일본 어디서 태어났냐면 여러분 히로시마 아시죠? 음. 원자폭탄 히로시마 태어났는데 미국 폭격이 와서 폭탄을 일으켰어요. 아침 식사하다가 아버님이 놀라서 숟가락을 놓고 탁 튀었습니다. 튀면서 돌아보면서 어머님 보고 빨리 따라와라. 그때 그 당시에 저는 어머니 뱃속에 있었습니다. 구 개월째 있었습니다. 큰 누나 네 살, 둘째는 두 살인데 돌아보는 순간 깜짝 놀라서 우리 어머님이 큰 무거움을 이끌고 우리 누나들을 뒤쫓습니다. 아버님 튀어달라고 혼자 뛰어달라고. 돌아보는 순간 아버님이 아, 전쟁터에 처자식을 버리는 애비는 있을지언정 전쟁터에 자식을 버리는 어미는 없구나. 앞으로 폭격이 떨어지면 다시 안 달아나야지. 그런데 그 다짐도 멀리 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한국에 와서 내가 마흔다섯 살에 육이오가 터졌습니다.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짐을 지고 바로 뒤에 다섯 살 제가 걸어갔습니다. 그 뒤 둘째 누나, 마지막에 큰 누나도 짐을 이렇게 지고 가는데 수류탄이 날아왔습니다. 쾅 날아오니까 아버님 지게를 지고 이쪽에 수로에 처박혔죠. 탁 처박혀서 딱 보니 처자식이 안 보이고 어. 어, 이거 어떻게 됐나? 올라가니까 세상에 우리 어머님이 포탑을 입고 우리 자식 새끼 셋을 품에 업고 이쪽에 쓰러졌는데 아버님은 혼자 이쪽에 처박혀. 위급한 상황이 벌어지면 엄마는 자기 마음은 보이지 않습니다. 옛날에 제 돌때쯤 돼서는 홍역이 아주 심했습니다. 저도 병에 걸려서 죽게 되었습니다. 거의 완전히 죽었습니다. 우리 아버님은 지게를 지고 삽을 가지고 저를 산에 파묻기 위해서 마루에 앉으셨습니다. 우리 어머님은 밤새도록 저를 품에 안고 있었습니다. 아버님이 가마니를 가져와서 나를 두고 말아가지고 이제 산을 가기 위해서 문을 탁 열면서 아버님이 죽은 자식 품에 안아서 못하느냐, 빨리 내놔.
부모 앞에 죽는 자식은 자식도 아니에요. 근데 우리 어머님은 허리띠를 다 입고 울부짖으면서 이렇게 하더라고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면 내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그러면서 마지막 가는 그 길을 자식을 보내, 보내기 위해서 혀를 가지고 내 얼굴을 싹 핥아보더라고요. 그 내 얼굴에 종기가 나서 고름이 나는 거예요. 그걸 우리 어머니 계속 핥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세상에 이게 웬일입니까? 제가 갑자기 얼굴에 생기가 돌아오더래요. 손가락을 움직이기 시작하더래요. 그래서 제가 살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살아서 서 있잖아요. 어머님이 자식에 대한 그 가슴 뜨거운 그 사랑이 죽어가는 생명을 살릴 수 있었습니다. 어머님의 사랑에는 바로 기적이 일으킵니다. 부모님은 살아계실 때 고맙게 절하십시오. 저는요, 우리 어머님, 우리 어머님은 평생 안 된 줄 알았어요. 내하고 같이 평생 같이 살 줄 알았는데 어느 날 홀연히 떠나시더라고요. 오늘 이별에 대해서 지금 이 방금 말, 여러분 이별을 계속 많이 느꼈을 겁니다. 이별 중에 눈물이 가장 많은 것은 어머님을 떠나보낼 때입니다. 자식을 떠나볼 때는 상처가 너무 커서 눈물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모님이 살아계실 때 부모 자식 간에 따뜻한 사랑을 원 없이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처럼 우리 부모님, 특별히 우리 어머님의 그 사랑이, 희생이 이렇게 큰데 하나님께서 그래서 내 부모를 공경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많은 계명이 있지만 그 계명을 지키면 땅에서도 잘되고 장수하리라는 이 약속의 계명, 아, 이것을 바로 첫 번째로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으로 주셨습니다. 근데 주의할 것은요, 부모가 잘해줬기 때문에 순종하고 공경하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성경에 그러한 조건이 없습니다. 부모답지 않는 부모는 제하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은 주 안에서입니다. 주 안에서. 왜 주 안에서입니까? 부모에게 순종하지만 주님의 뜻 안에서 순종해야 되거든요. 주님의 뜻이 먼저죠. 그런 차원에서 주 안에서고, 그 외에는 부모가 어떤 부모였는지에 대한 제한을 두지 않습니다. 조건 없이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공경은 사람에 대한 도리를 행하는 예의로 받들어 모시는 것을 말합니다. 자녀에게 존경받는 부모라면 정말 뭐 더 이상 바랄 것이 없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부모에게 공경하라는 것은 주님의 명령입니다. 오늘날은 돈 많은 부모에게는 잘하고 공경하는 그런 세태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나에게 좀 더 교육을 시켜주고 잘해준 부모에게 공경하라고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희생적으로 사셨기 때문에 어머니는 공경하지만 아버지는 가족을 소홀히 했기 때문에 공경하지 못하겠다는 것은 바로 우리 생각입니다. 하나님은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말세 시대 되면서 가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말세가 되면 사랑이 식어지고 사람이 무정하게 된다, 무자비하게 된다라고 말씀하는데, 그래서 가장 최소의 단위인 가정마저도 사랑이 식어지고 있습니다. 심지어 부모님에게 신체적인 학대와 정서적인 학대와 방임 학대들이 행해지고 있습니다. 해마다 한 천 건 정도가 그 신체적인 학대로 천 건 정도가 신고가 된다 그래요. 그런데 원래 부모님들이 자식을 신고하는 것을 꺼려하기 때문에 이 통계는 별로 의미가 없답니다. 거의 뭐 빙산의 일각에 불과하다 그래요. 그렇다면 우리 믿는 성도들은 어떤가? 어, 이 세상의 기준으로 볼 게 아니고요. 우리는 믿는 성도들은요, 하나님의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우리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 오늘 우리 장로님이 그 기도에도 나오시더라고요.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 말씀 한번 좀 비춰주세요. 디모데전서 오 장 팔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거 보시고요. 자, 시작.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도 더 악한 자니라. 지금 뭐라 그랬습니까? 오늘 성경 말씀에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뭘 배반했다고요? 믿음을 배반한 거다. 불신자보다 더 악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교회에서 봉사도 하고 여러 가지 활동도 했는데 부모에 대해서 공경하지 않고 소홀하다. 그렇다면 오늘 말씀이 뭐라고 하냐면 믿음을 배반한 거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그래서 이 우리 가족을 또 부모님을 돌보는 것은 믿음과 별개가 아니라 그것 자체가 믿음의 행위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믿음으로 공경함으로 가정을 돌봄으로 가정을 세우시길 바랍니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 부모님들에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먼저는 사도 바울이 자녀들을 통해서 부모님들에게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말씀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부모님들에게 자녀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말씀했는데 우리 사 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절 말씀, 자, 시작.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가르치라 라고 했습니다. 오늘날 이 사회가 가정이 참 많이 무너져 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 가출 청소년이 이십만 명, 네, 이들에게 왜 나왔느냐 하면 돌아갈 가정이 없다는 거예요. 집은 있는지 모르겠는데 돌아갈 가정이 없대요. 그리고 결식 아동, 부모로부터 이 버림을 받아서 돌보지 않아서 결식 아동이 된 아동이 십만 명, 이런 보도가 몇 년 전에 있었는데 미취학 아동은 포함되지 않은 숫자입니다. 그리고 친부모로부터 이렇게 정말 대부분의 가정은 부모님이 자녀를 위해서 희생하고 하지만 점점 이 시대가 종말로 가면서 악해지다 보니 이제 친부모로부터도 아동학대가 점점점 심해지고 있는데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사 년까지 경찰청 자료에 따르면 오 년 새에 아동학대가 여섯 배가 증가했다는 거예요. 어, 하여튼 그 신고 건수를 보면은 해마다 증가해서 작년에는 만 칠천칠백육십 건 정도가 신고가 됐습니다. 가해자는 예, 아버지가 일 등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세의 특징에 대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 일 절 이 절의 말씀을 보면 너는 이것을 알라. 너희들은 이걸 알아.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는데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자랑하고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대로 이 말세의 특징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이 언급된 모든 상황들이 오늘 우리 사이에 만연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우리 가운데에 이 시대가 돈을 사랑하지 않습니까? 굉장히 개인주의죠. 자기를 사랑하는 자기중심적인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방합니다. 거역합니다. 우리의 말 가운데 얼마나 상대방을 비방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인터넷에 보면은 너무나도 잔인하고 무책임한 비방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사람들의 입에는 점점 불평과 원망과 비방과 욕설이 난무합니다. 그래서 우리 가운데에 비방의 말이 이런 것들이 점점 늘어난다면 말세의 징조라는 것을 우리가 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을 바꾸셔야 돼요. 말을 바꾸셔야 돼요. 먼저는 우리 가정 안에서, 교회 안에서 우리의 말을 바꾸셔야 돼요. 어떻게 말을 바꿔야 됩니까? 격려의 말로 바꾸셔야 됩니다. 감사의 말로 바꾸셔야 됩니다. 세워주는 말로 바꾸셔야 됩니다. 왜 이렇게 못하냐고 구박하지 마세요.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 자녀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분노함으로 인격에 상처가 주는 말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자녀를 비교함으로 상처를 주지 말아야 합니다. 부모의 못다 이룬 꿈을 자녀들에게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자녀를 노엽게 하는 것입니다. 오직 주의 훈계와 교훈으로 가르치라고 말씀하세요. 어떻게 가르치는 겁니까? 이 세대를 본받지 마라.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라. 사람이 크게 되고 강하게 되는 것이 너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 하나님 잘 섬겨라. 이렇게 가르쳐야 돼요. 다윗이 그 아들 솔로몬에게 이제 이 유언을 할 때에 이렇게 유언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라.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진실되게 하나님을 섬기라. 그러면 무엇을 하든지 형통하리라. 죽음을 앞두고 자녀에게 마지막으로 해줄 수 있는, 정말 이 자녀에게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정말 중요한 말을 뭘 했냐면, 통치 철학에 대해서 이야기한 게 아니에요. 외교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보다도 가장 먼저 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을 마음과 성품을 다하여 섬겨라. 말씀을 지켜 순종하라. 이거예요. 한평생 살아오면서 온갖 환난과 시련을 통해 얻은 본인이 체험적으로 얻은 교훈이에요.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것이야말로 한 개인과 이 나라의 형통함에 가장 중요한 요소인 걸 깨닫고 그러고 나서 강조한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또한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순종하는 하나님을 섬기라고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셔야 합니다. 믿음의 유산. 비록 내가 물려줄 만한 재물이 별로 없어도요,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면 하나님께서 그 가정, 그 대대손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가 나타납니다. 네. 미국 뉴욕시 교육위원회에서 의미 있는 조사를 했습니다. 한 부모의 영향에 따라서 그 후손이 어떻게 되는지를 오 대에 걸쳐 정밀 추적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 대 어떻게 됩니까? 우리 자녀대, 그리고 손자, 증손자, 고손자, 고고손자 해가지고 이 오 대를 한 백오십 년을 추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조사를 위해서 이 십팔 세기 천칠백 년대에 신대륙에 온 그 두 사람을 표본으로 선정을 했는데, 동시대에 같은 지역에 같은 경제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는 두 가정을 표본으로 삼았어요. 어, 누구냐면 한 사람은 조나단 에드워즈라고 훗날 미국 부흥운동을 주도한 인물이고요. 또 한 사람은 마커스 슐츠라는 사람인데, 어, 훗날 이, 그, 이 술집을 경영해가지고 아주 큰 부자가 된 사람입니다. 이 두 사람이 이제 십칠 세기, 그 천칠백 년대 초반에 오면서 에드워즈 이분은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건너왔어요. 그래서 내가 이곳에서 바른 신앙으로 믿음 생활을 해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그는 그 미국에서 시작을 했고요. 예, 마커스 슐츠라는 사람은 참 가난하게 자랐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냐면 내가 내 자손들에게만큼은 가난을 물려주지 않겠다. 그래서 내가 열심히 일해가지고 우리 자손들에게는 가난이란 것을 모르게 하겠다. 그렇게 해서 최선을 다했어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술집도 경영하면서 거부가 됐습니다. 아주 큰 부자가 됐어요. 그래서 이 두 사람의 후손들을 추적한 거예요. 오 대까지 백오십 년 동안 추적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컴퓨터에 입력해서 통계를 딱 뽑아봤더니 놀라운 결과가 나타난 거예요. 처음에 신앙의 자유를 위해서 오고 신앙의 유산을 물려주고 했던 에드워드의 후손이 팔백구십육 명이었는데 그 가운데 대학 총장이 열두 명, 교수가 육십오 명, 의사가 육십 명, 목회자가 백 명, 직업군인이 칠십오 명, 저술가가 팔십오 명, 변호사와 판사 등 법조인이 백삼십 명, 공무원이 팔십 명, 이 밖에도 부통령이 한 명 나왔고 상원, 하원 의원이 네 명이 나왔어요. 자, 반면에 내 자녀들에게는 절대로 가난을 물려주지 않겠다 하면서 부를 추구하면서 살았던 이 슐츠, 마커스 슐츠의 후손은 천육십이 명이었는데 그의 후손 가운데 교도소에 수감됐던 사람이 구십육 명, 정신병자나 알코올 중독자가 오십팔 명, 그리고 윤락업소에 있던 그 후손이 육십오 명, 그리고 생활보조 보호 대상자가 이백팔십육 명, 그리고 제대, 제대로 된 교육을 받지 못해서 문맹이 사백육십 명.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차이가. 이 차이가 어디서 나왔을까요? 내 자녀에게는 가난은 절대 물려주지 않겠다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내가 돈 벌어서 우리 자녀들에게는 잘 살게 해줘야지, 이렇게 했는데 실제 오 대를 추적해보니까 금방 들으셨죠? 이 이루 말할 수 없는 비통한 처지에 있었어요. 에드워즈라는 분은 내가 하나님을 잘 섬겨야지, 신앙의 유산을 물려줘야지 했는데 그 후손들은 어떻게 했어요? 들으셨던 것처럼 너무나도 이 사회에 훌륭한 일꾼들이 되어 있었어요.
여 무엇으로 이것을 차이를 비유할 수 있겠습니까? 한 가지, 무엇을 유산으로 남겨뒀느냐. 바로 믿음의 유산을 남겨준 사람과 돈의 유산을 남겨준 사람의 결정적인 차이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나는 우린 가진 것도 없고 그래서 아이고 오늘날 이 부가 부를 낳는 이 시대인데 걱정하지 마세요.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래서 이 두 사람의 이 조사를 통해서 놀란 거죠. 이 교육위원회가 무슨 뭐 믿음의 가정이 어떻고 이걸 하려는 게 아니고 한 부모의 이 영향이 이 자손에게 어떻게 끼치는가 이걸 연구하려고 조사한 건데 이걸 알게 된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사람의 가정에 대한 이해가 또 달랐어요. 가정에 대한 이해. 에즈워드라는 이분은 이 가정을 사랑으로 자녀를 기르면서 사랑에 실천하는 최상의 학교로 봤어요. 가정을. 가정을 사랑을 실천하는 뭐예요? 최상의 학교로 봤고, 이 슐츠라는 사람은 가정은 의식주의 기능을 제공하는, 제공하는 그러한 집으로 봤어요. 이게 뭐냐면 조금 극단적인 말 같지만 이 에즈워드라는 사람과 그 후손들은 가정에서 살았고요. 슐츠라는 사람은 의식주의 기능을 제공하는 집에서 살은 거예요. 제가 그 이제 가르쳤던 제자가 결혼을 이제 하게 돼서 문자를 한번 쳐준 게 있어요. 아, 집은 돈으로 살 수 있지만 가정은 돈으로 살 수 없단다. 이 가정은 하나님 아래 세워지니까 하나님 잘 섬기는 그런 부부가 되길 바란다 했는데 굉장히 그 의미를 본인이 깊게 좀 생각했나 봐요. 네, 제가 집을 사는 것보다 가정을 세우는 일에 충실하겠습니다 하면서 문자로 보는 게 아니고 편지를 썼어요. 편지를. 우리 성도님들, 오늘 말씀의 제목이 집이 아닌 가정을 세우십시오라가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떤 곳에 살고 있습니까? 가정에서 살고 계십니까? 아니면 집에서 살고 계십니까? 물론 다 뭐 집에 있지만 정말 믿음으로 세워지는 가정, 이 가정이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이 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은 말씀 그대로 우리가 순종하면 되는 부분입니다. 여기에 무슨 뭐 강해가 필요 없어요. 그냥 말씀대로 순종하면 되는 부분이에요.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 그래서 어떤 조건을 따지지 아니하고 말씀대로 순종한 자가 되십시오. 그리고 자녀를 주의 교훈으로 훈계하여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십시오. 바로 그것이 자녀가 잘 되는 길이고요, 가정에 세워주는 길이고요, 그리고 자녀가 부모를 공경하는 길입니다.
우리 모두가 말씀 그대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이 약속에 있는 이 말씀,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져서 좋은 영향을 끼치는 그런 복된 가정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참으로 좋은 부모님들을 보내주셔서 그 모든 눈물과 사랑과 기도로 희생으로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 압니다. 이미 우리에게 베푸신 그 큰 사랑과 은혜들을 깨달아 다시 한번 부모를 잘 공경하고 또한 우리 자녀들에 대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교훈하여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참으로 이 땅에서 가정이 무너져가는 이 땅에서 하나님이 세우시는 아름다운 가정들이 우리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꼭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래서 그 가정마다 하나님께서 영육의 복을 주시는 복된 가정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걸 주께 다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